아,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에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아, 조만간 속히 일어날 일들, 그러나 지금까지 한 번도 일어나보지 않은 일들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고, 또 모든 인류 역사에 종지부를 찍고 이제 하나님이 통치하는, 아, 정말 하늘과 땅이 완전히 하나님 주관하에 있는 그러한 참 결말을 향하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아, 천년왕국에 대해서 배웠죠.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천년왕국. 여러분, 그 주님이 가르친 주기도문, 소위 주기도문이라고 그러지만은 제자들에게 아, 기도하는 것을 가르칠 때 어, 나라에 임하옵시며, 거기에 나라라는 건 킹덤입니다. 결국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킹덤, 그 왕국이 임하옵시며 이렇게 기도하라. 그리고 하늘에서 뜻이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서 주님이 이미 만재주가 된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제 이루어지는 이것을 기도하라. 특별히 유대인들과 관계가 있습니다. 이 땅에, 새 땅은 유대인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이것을 공부하다 보면은 이제 깨달아집니다. 아, 이제 조만간 아, 유대인들은 팔레스타인 땅으로 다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막, 그곳에는 사막은 장미처럼 가꾸어지고 사막이 샘이 되고, 참 엄청난 이러한 그 예언된 말씀들이 특별히 이사야서 삼십오 장 육 장에는 그런 말씀들이 다 이루어질 겁니다. 천년 기간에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모습을 어, 간접적으로 그림자처럼 보여준 어, 성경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열왕기상 이 장부터 십 장까지 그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참 팔레스타인 전체 지방을 다스리면서 그 모든 나라들이 조공을 바치는, 이것이 바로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 오셨을 때 모든 민족들이 다 예수님께 나올 것을 아, 미리 보여준 것이죠. 그리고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신 오순절 이후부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를 용서받고 성령으로 거듭난 모든 사람들은 이제 그 예수님이 지상에 오시기 전에 아, 한 칠 년 전쯤 해서 아, 공중으로 오실 때 아, 부활해서 또는 살아있는 사람은 그냥 몸이 변화돼서 공중으로 올라갔다가 아, 칠 년 동안 거기서 혼인잔치하고 결국 나중에 내려올 때는 아, 엄청난 그 그리스도의 아, 군대로서 아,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아, 그 참 고난에 참여한 사람들은 특별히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아, 이 땅에서 통치한다.
다스린다 이런 얘기죠. 아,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이 절에 아, 너희가 참으면 함께 다스릴 것이요. 아, 지금은 모든 세도 있는 사람들이 다스리지만 그때 되면은 지금은 연약해 보이지만은 어, 하나님을 믿고 자녀된 사람들이 부활해서 이제 주님과 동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와서 다스립니다. 이것은 자세한 것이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로 이십칠 절에 므나 비유에 자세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 보면은 아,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왕권을 가지고 이 땅에 다시 오시게 되면 결국 아, 므나를 남긴 만큼 고을을 다스리죠. 열 사람에게 한 므나씩 줬는데 열 므나 남긴 사람은 열 고을, 다섯 므나 남긴 사람은 다섯 고을, 한 므나도 남기지 못한 사람은 그것까지 열 므나 아, 남긴 사람에게 빼앗긴다. 자, 그러면서 다스리는 거 분명히 ten cities, five cities 이렇게 구체적으로 주님은 아, 말씀한 것입니다. 아, 결국 아, 우리가 성경에 보게 되면은 이제 부활하게 되면은 어, 거듭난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한 형상으로 변화된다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스가랴서 십사 장은 천년 기간에 있을 내용입니다. 주님이 이제 부-, 아, 주님이 재림하셔서 어, 어떻게 통치하실 것인가. 특별히 십사 장에 보게 되면은, 어, 그런 말씀이, 아, 나와 있습니다. 그 구 절에 보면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감람산, 올리브산, 마운트 올리브, 아, 올리브산에, 어, 그 발이 내려앉으시죠. 그리고, 어, 매년, 어, 모든 나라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옵니다. 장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장막절이라는 것은 옛날 장막절은 유대인들이 광야를 통과하면서 초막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지키신 가운데 가나안 땅 들어가가지고 그 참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어, 하는 것처럼 이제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지난 성도들이, 아, 이제 주님이 오시면은 그 장막절, 진짜 장막절, 주님께 연토록 감사하는 그 장막절을 지키게 될 것입니다. 그때 바로 모든 민족이 그 장막절 날, 아, 주님께 경배드리러 온다. 이렇게 스가랴서 십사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고, 이 장막절은 지금 우리 달력을 하면 한 구월 내지 시월 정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상관이 있습니다. 아, 첫째로 그, 아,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신과 상관이 있고, 그 다음에, 아, 오순절은, 오순절은, 아, 첫 열매, 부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아, 구약 성도들이 부활하는 거, 그 다음에 이 주님이 공중에 나타나실 때 잠자는 성도들이 다 일어나는 거, 아, 그래서 휴거되는 거, 이것이 바로 그 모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장막절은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해서 이 땅에 통치하는, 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경배드리는 그러한 실질적인 아, 아, 절기가 바로 그 장막절이 앞으로 이제 하나 이루어질 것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오순절날은 특별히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아, 그리고 지금 세대에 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세대에 아무리 아무리 참 좋은 형편에 있을지라도 헛되다. 시편 삼십구 편 오 절에 보면 진실로 가장 좋은 상태에 있는 모든 사람도 다 헛될 뿐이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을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 사탄이가 다 어, 밑으로 들어가 버리고 무저갱에 갇혀버리고 어, 거짓 선지자와 적그리스도도 불못에 던져져 버리고 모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어, 이제 심판을 받은다면은 이 땅에는 의인밖에 없습니다. 어? 아, 그리고 의가 가죠. 그렇기 때문에 아, 그때는 정말 지금의 가장 좋은 형편에 있는 사람도 그때 형편보다 못하죠. 아, 그러므로 참 이것이 바로 이 만물이 온전히 회복될 때 참 사는 사람들의 축복입니다. 지금 아무리 행복해도 어떤 것으로도 만족을 채울 수 없죠. 이 마음에 있는 그 허무한 마음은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습니다. 그 갈급함을 채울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평생 그걸 채우려고 열심히 일을 하고 공부를 하지만 사실 죽을 때까지 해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만 되고 참 죄가 없어야만 되는 것이지, 아, 이 땅에서 내가 만족을 배우는 것은 내가 죄를 다 회개하고 그 죄가 빠져나가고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가실 때 진정한 만족이 있는 것입니다. 아, 천년 후가 되면은 잠시 후에 이제 사탄이 풀려나게 됩니다. 왜 그런 일이 있을까? 왜 사탄이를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에게 멸망시키지 않고 왜 천년 동안 사탄이는 잠깐 동안 감금해 뒀을까 하는 이유를 우리가 이제 말씀을 통해서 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천년 동안 사람들이 안 죽고 계속 태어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많은 인구가 있을 것인가. 우리 한번 성경을 통해서 한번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그 천년이 끝나면 사탄이 그의 감옥에서 풀려나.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천년 동안 이 마귀, 그러니까 죄를 가져오고 사망을 가져오고 사람을 악하게 만드는 그러한 마귀가 천년 동안 이 지구상에서 활동을 하지 못하죠. 어, 이 지하에서만 활동합니다. 아, 그러니 천년 동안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아, 왜 처, 마귀를 다시 끄집어내느냐? 그 마귀를 끄집어냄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시험을 해서 진정으로 믿는 사람만 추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법칙입니다. 왜 그런가? 인간들은 태어날 때에 아담의 육신 속에 그 아담의 본성이 있습니다. 죄악이 들어있습니다. 어린아이들도 조금만 지나면 서로 싸우죠. 욕하죠. 아, 서로 막 헐뜯습니다. 이것이 바로 육신 안에 있는 아, 아, sinful nature, 바로 죄성입니다. 타락한 본성입니다. 비록 사탄이 감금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기간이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그 육신은 회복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마귀가 밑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자극을 못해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그때도 인간은 죄를 질 수가 있습니다.
그 옛날에 보면은, 어, 죄 없는 하나님이 사람이 돼가지고 오셨는데도 인간들이 그를 죽인 거 보세요. 십자가에 처형까지 했잖아요. 이 사람이 얼마나 악한 것입니까? 어? 이걸 보면은, 아, 참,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줬어요. 그런데도 못 깨닫죠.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천년 동안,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어, 은혜를 주셔서 믿을 기회를 줬습니다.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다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을 이틀처럼 참으시고, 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러 오셨을 때부터 이제 앞으로 재림할 때까지 이천 년, 거의 이천 년 동안을, 아, 예수 하나님께서는 어, 계속해서 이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내게 돌아오라, 내게 돌아오라, 지금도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좀 편하게 살려고 과학이나 또 발명을 통해서 문명의 이기를 만들어 주시고 여행도 하게 하시고 여러 가지 학문도 주셔서 아, 심심하지 않도록, 아, 그러면서 유익을 베풀어 줬는데 인간은 결국은 적그리스도를 왕으로 세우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모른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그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게 되면은 아, 그때 결국은 이 적그리스도를 택하는 게 나오죠. 예수 그리스도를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아, 예수 그리스도를, 아, 배반하고, 아, 거역하고 적그리스도를 세우는 장면이 나온단 말이죠. 이게 사탄이 없는 천년 동안 하나님이 임재한 지상에서 모든 나라가 무제한 구세주 아래 연합이 되었음에도 사람들은 결국 사탄이 나오게 되면은 다시 사탄을 따르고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육신을 벗기 전에는 안 된다 이거죠. 그러나 이 교회 시대 거듭난 성도들은 이미 이 육신을 벗고, 아, 새 몸을 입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아, 그냥 천년 동안 살아남은 사람들은 그렇다 이겁니다. 아, 이것이 인간 본성의 첫째 가는 법이고, 사람의 마음은, 아, 이상하게 그 근원적으로 하나님을 증오하고 하나님의 계명에 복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아, 이렇게 사도 바울이 증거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육신의 생각은, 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그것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을 뿐 아니라 실로 할 수도 없습니다. 아무리 착한 사람도, 아, 참 보면은 육신 안에 있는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고 하늘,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고 참 하나님이 다 만드는 것을 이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싫어해요. 내가 하나님 되길 원하고 내 마음대로 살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인간 본성입니다. 에? 그래서 결국 유일한 방법은 거듭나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서 완전히 부패한 마음이 새로 만들어져야 됩니다. 쉽게 해서 고철을 용광로에 집어넣어가지고 완전히 새거 만들기 전에 안 된다 이거죠. 이거 바로 regeneration, 중생입니다. 어? 거듭날 중자에다가 태어날 생자의 중생. 육신으로 태어난 것은 죄악, 죄성이 있기 때문에 죽어도 이건 변화될 수 없고, 결국 그리스도가 나 때문에 죄 때문에 그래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걸 믿기만 하면은 그 죽음이 나에게 효과가 있어가지고 나를 법적으로 죽이고, 어, 그러므로 죄가 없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서 내 영이 다시 태어날 때 나는 다시 한번 태어나는 것입니다. 에? 두 번 태어나면 삽니다. 에?
한 번 태어나면 두 번 죽습니다. 육신도 죽고 영도 죽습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우린 두 번 태어나면 영원히 살 수 있죠. 그런데 천년기간에는 성령께서 더 이상 역사하지 않기 때문에 천년기간에는 거듭나는 그러한 찬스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년 동안 사람들이 오래 살아도, 나무처럼 오래 살아도 그들이 사탄이 다시 풀려나와서 유혹하게 되면은 결국은 이 오감각을 통해서 사탄의 유혹을 받아서 결국 하나님을 또 대적한다. 그 결과 어떻게 되느냐? 성경에 나옵니다. 아, 요한계시록 이십 장 팔 절을 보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땅의 사방에 있는 민족들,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려고 나가서 그들을 함께 모아 전쟁을 일으키니, 일으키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물론 환란 때에 지구 인구의 절반이 다 죽습니다. 다 죽습니다. 그러나 지금 육십억인데 만약 삼십억밖에 안 남았다. 천년 동안 만약에 번식을 한다 해보세요. 사람들이 생육하면 어, 아마 지금 인구의 두 배가 아마 넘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때는 사람이 거의 천년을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때는 아, 병도 별로 없고 아, 죄도 별로 없고 아, 자기 본성으로 죄를 짓기 때문에 아, 지금보다 훨씬 죄 지는 찬스가 적겠죠. 그러면 이 수많은 무리, 바다의 모래 같은 이 무리들이 어디서 나온 것일까? 음? 아, 크게 세 무리로 아, 우리가 아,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환란 기간에 천년 기간으로 그냥 넘어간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지만 용케 남아가지고 넘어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에? 그래서 스가랴서 십사 장 십육 절에 이 말씀이 나오죠. 스가랴 십사 장 십육 절에 보게 되면은 예루살렘을 치러 온 모든 민족들 가운데 남아있는 자도 각기 자기, 아, 각기, 각기 그 왕 만군의 주께 경배하러 또 장막절을 지키려고 해마다 올라올 것이다. 그 유대인들을 다 모든 민족이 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들 중에 그래도 남아있는 사람들이 그냥 운 좋게 천년왕국에 넘어간다. 이것이죠. 요즘 말하면 운이 좋은 거죠. 이런 사람들이 남아서 계속 자녀를 낳을 것입니다. 결혼해서. 두 번째로 환란을 통과하면서 그리스도, 아, 적그리스도의 인을 받지 않고 유대인들을 따라다니며 유대인들을 돕는 무리가 있습니다. 이것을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언급되어 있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 사십 절을 보면은 이것이 말하면 민족 심판입니다. 민족적으로 심판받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그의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오라, 내가 내 아버지의 복을 받은 자들아, 세상의 기초가 놓인 이래로 너희를 위하여 준비된 그 왕국을 이어받으라. 여기 내 형제 가운데 가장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니라. 아, 이것은 뭔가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 가운데 이 땅에 오셔서 이스라엘의 보좌에 앉아서 모든 열국들 민족별로 민족별로 심판을 합니다. 어떤 기준이냐? 하나님의 백성 유대인들을 어, 그들이 도와줬느냐, 그렇지 않으면 대적했느냐.
옛날 히틀러 무리들처럼 대적했느냐? 그렇지 않으면 지금 미국처럼 그들을 도와줬느냐? 어, 한국처럼 도와줬느냐? 아, 우방 나라들 많지요 지금. 마찬가지로 나중에 환란 때, 아, 환란 때 그 이스라엘 민족이 적그리스도에 처해서 히틀러보다 더 엄청난 몇 배 더 험악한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말살하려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광야로 인도해서 그들을 페트라 성에 그들을 쫙 갖다 놓고 양육합니다. 삼 년 반 동안. 그때 이스라엘 민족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많은 러시아에 있는 유대인들을 본토에 보내기 위해서 지금 방송을 통해서 그들의 비행기값을 좀 헌금하라는 그러한 프로그램도 있는 걸 봅니다. 어? 아, 그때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제 참 본토로 돌아가고 참 주님의, 아, 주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때 저들이 그들을 도와줄 때 주님께서 오셔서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한, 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그래서, 어, 한 사람들에게는 양으로, 그 다음에 그들에게 도움을 베풀어 주지 않은 사람들은 염소의 무리로 이렇게 구분해서 양의 무리는 영원한 생명으로, 그 다음에 염소의 무리들은 영원한 형벌 지옥으로 떨어뜨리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아, 위에 두 무리, 첫째는 그러니까 그냥 운 좋게 천년왕국으로 넘어간 사람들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적그리스도 인을 받지 않고 유대인을 같이 따라다니며 그들을 돕다가 결국 천년왕국에 들어간 이 무리 두 무리들이 천년 동안 결혼해서 많은 자녀를 낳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 생각해 보세요. 천년 동안 먹을 거 입을 거 걱정하지 않고 주님이 다스리니까. 하나님이 이 땅을 대통령이 되는데 뭐 걱정하겠습니까? 옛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어, 정말, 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를 거두신 분인데, 에? 그때 왕으로 삼으려고 했지만 주님이 때가 안 됐기 때문에 그 왕을 이천 년 후로 미룬 겁니다. 진짜 이제 그분이 왕이 되면 정말 그야말로 아, 만사형통이죠. 그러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태어났겠습니까? 어? 그런데 그들은, 아, 아담의 본성으로 그냥 자랐지 구원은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구원을 받지 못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이십 절 보면은 거기에는 날수로 되는 아기도 자기 수명을 다 채우지 못한 노인도 더 이상 없을 것이니 이는 백세가 된 죄인은 저주를 받은 것이라. 저주받은 것이 될 것입니다. 백세가 된 죄인이 뭘까? 이 사람이 자기 육신의 그 유혹 때문에 죄를 져가지고 죽게 되면, 어, 백세를 죽게 되면 어린아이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의 수명이, 어, 천년이기 때문에. 아, 지금은 칠십여 간간하면 팔십이지만 그때 되게 되면 사탄이가 다 무저갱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병도 없어지고 환경도 좋아지고 회복이 되니까 얼마나 오래 살겠습니까? 옛날, 어, 아담이 범죄하고, 어, 참 구백오십 년을 살아, 구백삼십 년을 살았잖아요. 그러면서 계속 수명이 줄어들어서 지금 칠십 년, 팔십 년 됐는데, 아, 정말 그때 되면은 다시 회복이 되니까, 어? 에덴 동산 같은 것이 다시 이 땅에 회복되니까 다시 인간의 수명이 천년이 되는 겁니다. 노아처럼 아담처럼 말이죠. 아, 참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백 살에 죽으면 어린아이다. <laughs> 요즘 백 살이 아주 노인이지만 그때 되면 백 살이 어린아이인데 죄를 지면 죽는다 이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공의의 법칙으로 은혜가 없기 때문에 자기 육신의 그 정욕 때문에 육신의 그 유혹 때문에 그 죄를 지는 경우가 있죠. 그럴 경우에 아, 백 세가 돼서 죽으면은 바로 저주받은 것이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걸러야 됩니다. 그 수많은 뭐 수백억이 될지도 모르죠. 그 수많은 인구들이 있는데 그들을 정말 진짜와 가짜를 골라야 되기 때문에 잠깐 사탄이를 끄집어내서 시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탄이는 이제 땅에 땅 속에 감금이 돼 있고 이 지상은 아주 새롭게 다시 태어났고 전쟁도 없고 맹수도 없고 천년이 지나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상에는 오늘 아까 얘기한 대로 오늘 인, 오늘날 인구의 아마 두 배 이상은 최소한도 될 것입니다. 어? 아, 그러니 수십억의 인구가 환란 때 죽어도 그 인구는 여전히 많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남은 자들의 아, 그 반이 어? 그 참 천년왕국 시작할 때 지옥 가는데도 이렇게 수많은 사람이 다시 이 땅에는 엄청나게 많아질 것이다. 그 이유는 이제는 전쟁도 없고 사람 죽는 일도 없고 질병도 없고 사탄이 사람의 죄성을 공격할 어떤 압력도 없기 때문에 참 거의가 다 살아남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이를 잠깐 풀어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봅시다. 이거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구 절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들이 땅의 넓은 데로 올라가서 성도들의 진영과 사랑하시는 도성을 포위하니 하늘에서 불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와 그를 삼켜버리더라. 그러니까 이 사탄이가 이들을 유혹합니다. 뭐 어떻게 왜 유혹하겠습니까? 틀림없이 휴거됐다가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무리도 있을 것이고, 참 유대인들이 참 이제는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을 볼 때 참 유대인들이 얼마나 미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지금도 아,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얼마나 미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그때가 돼도 사탄이가 유혹하게 되면은 아, 지금까지 인류 역사 이천 년 동안에 아, 은혜시대 이천 년 동안에도 수많은 유대인들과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민족들의 많은 민족들의 미움을 받아서 죽임을 받은 것처럼, 어? 죽임을 받은 것처럼 그때도 어, 결국 이 사람들이 그냥 어, 다시 사탄이가 그들을 어, 유혹하기, 유혹하니까 어, 결국 그들이 그, 어, 참 성도들의 진영과 사랑하시는 도성, 성도들이 뭡니까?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죠. 이스라엘 사는 그 진영과 그 다음에 사랑하시는 도성이 뭡니까? 어? 도성은 바로 하나님의 신부들이 사는 곳이죠. 그 도성을 포위합니다. 왜 포위합니까? 그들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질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들을 삼켜버립니다. 어? 이거 참 앞으로 일어날 일입니다. 지금까지 아, 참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가신 다음에 인류 역사 이천 년은 정말 유대인들과 그리스도인들이 핍박받는 그러한 아, 참 피해 발자취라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아, 그래서 아, 우리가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이 마지막, 이 지금 현재 요한계시록 이십 장 구 절에 불사름이 되는 그들이 최종적으로 사탄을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참 사랑하시는 아, 이의 도성을 포위하고 그들을 죽이려고 달려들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들을 죽이는 장면이 바로 베드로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칠 절로 십 절인데 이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인데 이거야말로 세상 끝입니다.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있는 하늘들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보존되어 있으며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에 불사르려고 간수되어진 것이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들이 굉장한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우주의 구성 요소들이 맹렬한 불로 녹아내리며 땅과 그 안에 있는 일들이 타버릴 것이라. 여러분 지금 어, 하늘을 쳐다보면 파란 하늘밖에 안 보이죠? 그 하늘도 여러분 물질입니다. 어? 하늘도 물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이 어, 이사야서에 보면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린다 그랬어요. 하늘도 물질입니다. 이것이 다 말려가지고 어, 없어져 버립니다. 어? 없어져 버립니다. 참 어, 이러한 그 물질계가 하늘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자를 볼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 모든 것이 다 타버린다. 불살라버린다. 이 땅에 있는 것도 다 불이 타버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그러므로 이 땅은 지금 불소식하기 위해서 잠깐 보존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가야 되죠. 어? 결국은 이 땅의 모든 악한 일들은 다 타버릴 것이다. 어? 그게 마지막에 되면 그렇게 돼버리고 이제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 십일 절 보게 되면 결국 이제 최후로 마귀가 어, 그를 최후의 날을 맞이하죠. 그들을 미혹하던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그곳에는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영원 무궁토록 밤낮 고통을 받으리라. 이 천년 전에 거짓 선지자와 아, 그 적그리스도가 불못에 떨어졌죠. 거기서 그는 천년 동안 계속 불타고 있었어요. 그런데 없어지지 않죠. 소멸되지 않죠. 그 다음에 결국 마지막 가장 흉악한 마귀가 인간 세상을 질병과 고통과 전쟁과 싸움과 이 모든 악함으로 물들어놨던, 사망을 갖다 줬던, 어? 죄와 사망을 갖다 줬던 이 우리 원수 마귀는 최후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결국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양과 염소의 무리를 구별할 때에 어, 이렇게 얘기했죠. 그 염소의 무리들에게 너희는 천사와 아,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해서 예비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여러분, 이 지옥이나 불못은 어, 사실 사람들 가라고 만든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합니다. 이 지옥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범죄한 사탄과 그를 따르는 천사들, 그, 그들이 귀신들이 됐죠. 마귀들입니다. 그 다음에 그들을 따르는 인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영원한 감옥이고 이것은 불타는 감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혼은 불이 타지 않습니다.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원토록 불타는 곳이다. 영원토록 하나님과 격리되어 있고 영원토록 하나님의 사람들과 격리되어 있는 땅속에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절대로 오해하지 말라고, 이 바로 불못이라는 것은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해서 예비한 것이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내 죄를 다 담당하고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불못에 떨어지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오늘 여러분 거듭나지 않으셨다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고 거듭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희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면 너희가 버린 자라 했나이다. 아무리 종교생활을 오래 할지라도 진정으로 내가 죄인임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에게 주님 들어가셔서 그 죽은 영을 살리시고 또 지옥 가는 혼을 구원하시고 이제는 육신도 이제는 앞으로 부활시켜서 온전한 영혼육의 하나가 되는 축복을 주시려고 지금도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아직도 구원받지 못하는 분이 지금 있다면 이 시간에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주님 구원하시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아버지 지옥에 가지 않고 영원한 천국 새 예루살렘에서 주님과 영원히 사는 축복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나이다. 아멘.